칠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금보다 은총을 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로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에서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솔로몬의 잠언 모음집은 모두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십 장에서 시작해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끝이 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십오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입니다. 잠언의 나머지 부분은 다른 사람들의 잠언입니다. 솔로몬의 잠언 모음집 두 개 사이에 지혜자들의 잠언 모음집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십이 장의 전반부는 솔로몬의 잠언이고 후반부는 지혜자들의 잠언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잠언이 모두 다 똑같이 중요하지만 그래도 누구의 잠언 모음집인지 알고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문을 일에서 삼 회 읽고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물질관. 잠언에는 말과 마음에 관한 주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물질에 대한 말씀도 많습니다. 잠언의 물질관은 세상과는 당연히 다릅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반대되는 것도 아닙니다. 일 절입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잠언에서 재물을 악한 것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재물을 최고로 꼽지도 않습니다. 잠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혜입니다. 지혜자는 재물보다 명예와 은총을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자입니다. 이 절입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사람은 사회에서 빈부의 격차를 안고 살아갑니다. 넘기 힘든 벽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빈자나 부자를 차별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부자로 살 수 있다면 그것도 좋겠지만 그렇게 부자가 아니더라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잠언에서 가난 자체를 비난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단지 게으름으로 인한 가난, 즉 게으름을 비난하고 있을 뿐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모습을 해학적으로 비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은 절대 비난받을 일이 아닙니다. 율법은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가난은 사회의 구조적인 악 때문에 옵니다. 세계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부의 칠십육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특히 하위 오십 퍼센트는 이 퍼센트의 자산을 나누어 쓰고 있다고 합니다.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 율법을 통해 특별히 가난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상상보다 많은 성경의 분량이 그들을 보호하라는 데 할애되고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칠 절은 부자를 옹호하고 가난을 비난하는 말이 아닙니다. 자본주의 사회의 모습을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이라면 감당하지 못할 빚을 지지 않도록 주의할 것이며 위축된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 열심히 일할 것입니다. 정직한 노동의 대가나 현명한 투자를 통해 재산을 모아야 합니다. 십 절입니다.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정당하게 재물을 모으지 않고 일하는 사람들을 착취하거나 뇌물을 통해 모은 재산은 탈이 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악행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잠언은 진짜 복받고 부자가 되려면 나누고 베풀라고 했습니다. 구 절입니다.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나눌 수 있는 자는 그릇이 큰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그릇에 더 가득 채워주실 것입니다. 움켜쥐어도 사라지고 써도 모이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인 것 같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구제는 내가 가진 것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오히려 더 많아진다는 것은 믿음에서 비롯한 생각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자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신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사 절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두 번째, 신앙교육의 중요성. 육 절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학교 교육은 부모의 노후를 포기하면서도 시키지만 신앙교육은 관심이 없습니다. 천국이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일까요? 신앙교육은 아직 내 품 안에 있을 때 가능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꼭 때려서 가르치라는 말이 아닙니다. 아직 내 품 안에 있어 가르칠 수 있을 때 잠언의 지혜와 신앙을 교육해야 합니다. 부모의 품을 떠나면 늦습니다. 어떤 계기가 생긴다면 절대 기회를 놓치지 말고 가르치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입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자녀를 신앙으로 가르치려면 내 자신부터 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묵상하여 마음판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우리 교우들이 풍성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재물이 제일이 아니라 지혜와 은총을 사모하고 주신 재물의 은사를 아름답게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신앙교육은 내 품 안에 있을 때 좀 더 쉽습니다. 계기가 되면 절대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녀로 교육하시기를 바랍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시편 백삼십오 편에서 백삼십칠 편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칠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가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